봄 구십일 섬김이란 영, 어?
섬김. 섬김.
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들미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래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해함입니다. 그럴듯하지?
네.
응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풀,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봄 구십일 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들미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나 돈이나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나 어릴 때 그 어른들이 자꾸 묻길래 귀찮아해가지고 이래 생각했거든.
<laughs>
그 지금 생각하니까 아, 그게 배려구나. 어.
나도 엄마 친구들이 맨날 그 몇 학년이냐 몇 살이냐 물어봐가지고.
귀찮게 얘기지.
예, 그랬던 것 같아요. 진짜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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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사관이야, 뭐야. <laughs>
관, 근데 이렇게 물어보면 성의 있게 열심히 대답해 주는데 대답하고 나면 별로 그분들도 나한테 관심이 없었던 걸로 기억해. <laughs> 뭐야, 그래서 뭐.
그러니까 형식적으로 그 뭐 공감대가 없는 사람들끼리 사람끼리 만나니까 뭐 말이라도 의사소통이라도 좀 하려고 소통하려고 그러는 거지.
예, 예, 예. 근데 인사말이 인사말.
인사말이지. 인사치레라 하지만은 그걸 좋게 말하면 소통이지.
예. 네. 예.
입 쭉 다물고 있다가기보다는 그래도 말이라도 걸쳐서 보는 게 좋잖아요.
그래요, 맞아요. 예, 한마디라도 했다.
봄 구십일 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듦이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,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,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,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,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봄 구십일 섬김. 아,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듦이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은 눈높이에 맞춰 소통하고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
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봄 구십일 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듦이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봄 구십일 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듦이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에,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해만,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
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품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봄 구십일 섬김. 섬김이란 영적으로 낮은 사람이 영적으로 높은 사람을 받들미 아닙니다. 섬김이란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와 낮은 사람의 자리로 내려와 아랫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통하고 화, 화해함입니다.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므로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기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보통 유유상종합니다. 그러나 섬김은 유유상종을 초월하여야 가능합니다. 남녀노소와 돈이나 지식의 유무를 가리지 않고 상대하여 말을 걸고 말을 듣고 나누면서 친해지고 난 다음 자연스럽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섬김입니다. 섬김이란 자기의 차원을 고집하여 유유상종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상대에 맞추어 처신을 하면서 친해진 다음 의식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일을 들키지 않고 흔적 없이 수행함입니다. 섬김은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물성의 차원에 머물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분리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같으며 역할만 다르다는 차원에서 상대하고 공경하고 한 단계 영격을 끌어올려주는 덕을 베풀음에 의해 나타나는 지극한 사랑입니다.
그래, 소통을 하려고 하면 뭐야? 이 어른이 아들한테 자네 몇 살인고 이래 묻고 이래 소통하지. 아가 어, 영감님 연세 얼마요? 이래 묻지 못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영격이 높은 사람이 그런 이치로 봐서 낮은 사람한테 직접거리고 말을 걸고 이렇게 해야 되는 기라. 그래야 돌아가. 안 그래? 네. 봄 구십이.